예, 대신암이 옛날에 처음에 무당 내렸을 때 한 경험을 말씀드릴게요. 그냥 이건 재미있으라고. 무당이 내렸는데 그때 2달, 3달인가 이렇게 됐을 거야 아마. 근데 이제 여기다 사주를 적잖아요. 기억을 하려고 적는 거야. 뭐 사주 안 적어도 점이라는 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적은 아침에 일찌감치 손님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주를 적어놓고 있는데 이상하게 사주를 보다가 한 사람이 없는 사주가 나오는 거야. 이 세상에 없는 사주가 나오는데 왜 없는 사주가 나오지? 그래서 이제 그냥 혼자서 기우기우 혼자서 많은 생각을 했지. 할머니 나 점 지금 안 나오나 봐. 점이 잘못 나오나 봐. 그러면서 신령님 탓만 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알고 나니까 이 사람이 자꾸 저승길에 있는 그게 보여. 그래서 긴가민가 또 해야 되잖아. 나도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제 점을 식구들 점을 다 봐놓고서 뭐 이랬어. 이 사람이 죽어있는 사람인데 우리나라에 없다. 어떻게 된 거냐? 왜 이 사람의 점을 보느냐? 그러면서 이제 제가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 손님한테. 그랬더니 이 손님이 하시는 말이 사실 죽었다. 죽었는데 이 사람이 뭐라고 말을 하는지 그 말을 듣고 싶어서 왔다는 거야. 우리 집에. 기가 막혀가지고요. 제가 이거 책이고 뭐고 다 집어 던졌어. 그냥 그날 화가 나서. 이 사람이 내가 아무리 무당 내린 지 얼마 안 됐지만 애동이지만 어떻게 죽은 사람을 놓고 나한테 테스트를 할 수 있을까? 화가 났어요. 그 사람에 대한. 그래서 점돈도 그 당시에 2만 원을 받았거든요. 점돈도 도로 던져주면서 아줌마 다시는 무당집 다니지 마라. 무당을 간을 보냐 무당을 떠보냐. 나같이 내린 지 얼마 안 된 사람은 이거 속아 넘어가기 쉽다. 그래도 신령님이 바로 일러줘서 이 사람이 죽었다. 우리나라에 없다. 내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내 체면이 살았지. 이 사람을 산 사람으로 점을 봤으면 나 얼마나 개망신이냐. 아줌마 나한테 점 못 맞췄다고 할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내가 그 아줌마한테 혼을 내서 쫓아낸 적이 있었어. 근데 지금도 이렇게 세월이 오래 갔는데도 와서 떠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쉽게 간 보는 거지. 이 사람이 감방에 있는데 이 사람 어떠냐 이렇게 물어봐. 그런데 감방에 있는 사람은요, 교도소에 있는 사람은 우리네한테 쉽게 포착돼요. 여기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이렇게 떠보러 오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근데 저는 그렇게 떠보지 말라고 해요. 떠보지 말고 사실 이래서 이렇게 돼서 이 사람이 교도소에 가 있는데 언제쯤 나오느냐, 아니면 이 사람이 죽었는데 이 사람이 너무 억울하게 죽은 것 같아서 이 사람 혼에 대한 말을 좀 듣고 싶다. 왜 죽었는지. 그래서 이렇게 점집을 찾아왔으니까 좀 혼을 실어서 대답을 해주면 안 되느냐, 이렇게 정식적으로 물어봐 줬으면 좋겠어요.
이건 제가 경험인데 이것뿐만이 아니야. 근데 여러 가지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냥 여러분들도 알고 가시라고 또 저도 옛날에 있었던 일이니까 생각이 나서 말씀드려보는 거예요. 점 얘기만 하면 너무 딱딱하고 재미없잖아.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대신함에는 행사가 참 많지요. 그치? 뭐 살풀이도 해, 산기도도 해, 이제 뭐 사람들 칠성맞이 기도도 해, 진호기도 해. 저희 대신함에는 우리 무당들이 할 수 있는 몸으로 해줄 수 있는 일은 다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이렇게 떠보지 말고 간보지 말고 솔직하게 우리 이렇게 이렇게 힘들어요 그러면서 말씀을 하시면 할 수 있는 일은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해드릴게요. 여러분 대신암 항시같이 구독해 주시고 대신암 항시같이 찾아봐 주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